국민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그 시절 우리 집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앉아 먹을 것이 없어 자주 밀가루 수제비를 끓여 먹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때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저 엄마가 왜 이렇게 자주 수제비를 끓이는 걸까? 왜 반찬도 없는데 수제비만 먹는 걸까? 그게 늘 궁금했습니다. 어릴 때 나는 그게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수제비를 좋아하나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그건 좋아서가 아니라 정말 가진 게 없어서였다는 걸 압니다. 그때 아무 말 없이 수제비를 만드시던 어머니의 남모르는 한숨과 자식에게 밥을 해주지 못하는 가슴 저린 마음을 어찌 어린 제가 헤아릴 수 있었을까요? 재료라고는 밀가루 한 봉지, 소금 한 꼬집, 간장 몇 방울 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나는 지금도 수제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때 너무 자주 지겹도록 먹었거든요. 수제비 냄새만 나도 그 시절이 떠오릅니다. 그런 음식만 먹다 보니 몸이 약해졌습니다. 잦은 복통과 함께 오줌 소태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참지 못하고 자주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은 그런 나를 오줌 싸개라고 놀렸지만 그때 내겐 그런 놀림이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나에겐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니까요. 그런 놀림 때문에 괴로워한다는 건 저에게 사치였을지 모릅니다. 담임 선생님은 남자분이셨습니다. 파마 머리를 하셔서 아이들은 그분을 라면 머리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격이 쾌활하시고 권위적이지 않은 분이셨습니다. 장난을 잘 치시고 아이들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시곤 했습니다. 그런 분이었기에 아이들 모두가 선생님을 좋아했습니다. 그분은 나를 볼 때마다 항상 부드러운 미소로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 다녀와. 너는 허락 안 받아도 돼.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다녀와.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아무도 내 사정을 이해해 주지 않던 시절에 선생님은 나를 불쌍히 여기기보다 조용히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 시절 나는 작고 왜소했습니다. 입던 옷은 늘 작아져서 팔과 다리가 쑥 나왔고 신발은 너무 작아 발가락이 늘 아팠습니다. 하지만 새 신발을 사달라는 말은 차마 꺼내지 못했습니다. 집이 가난하다는 걸 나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늘 신발에 발을 맞추며 살았습니다. 발이 자라지 않는 게 아니라 신발에 발을 맞춰야 했습니다. 선생님은 그런 나를 멀리서 보며 바람 불면 날아가겠네. 조심해라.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때 그 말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모릅니다. 누구에게도 받아본 적 없는 작은 배려와 농담이었지만 그 한마디가 내겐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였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서 반이 바뀌었습니다. 새 담임 선생님은 여자분이셨는데 무척 엄격해 보였습니다. 나는 여전히 불안했고 예전처럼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때 그냥 나가려 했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쟤는 이 학년 때 선생님이 허락 없이 화장실 다녀도 된다고 했대. 그 말을 들은 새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게 어디 있니? 내 반에서는 규칙을 지켜야 해. 그날 나는 처음으로 꾸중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창피하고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이상하게도 화장실을 자주 가고 싶은 마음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아마도 무서움이 불안을 이겨냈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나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일들이 내 안의 불안 그리고 가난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몸이 약하고 자신감이 없어서 언니와 오빠들 틈에서 늘 작아지고 움츠러들었던 어린 나. 그때 그 작은 배려와 따뜻한 시선이 나를 무너지지 않게 지탱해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나는 수많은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내 마음속에 가장 많이 남아있는 분은 그 이 학년 때의 라면 머리 선생님입니다. 그분의 다정한 한마디, 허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했던 그 따뜻한 이해, 그리고 작고 약한 아이에게 건넨 농담 한마디가 아직도 내 가슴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거나 동정하는 마음보다 진심으로 배려하는 마음이 상대방에게 훨씬 더 따뜻하게 다가온다는 사실을요. 그분의 배려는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 지금의 나를 만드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누군가를 대할 때 쉽게 동정하거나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그 시절의 선생님처럼 조용히 배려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동정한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 위에 있다는 자만에서 비롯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는 그 시절의 수제비와 선생님이 한 장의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엄마의 힘겨운 손길로 끓여진 수제비, 라면 머리 선생님의 다정한 농담, 그리고 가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던 어린 마음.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든 기억의 조각들입니다.